맵상에서 드라이바움 마을 현재 위치에서 바로 왼쪽 위로 올라가시면 이 위치 파란 물음표가 뜨죠? 첫 번째 위치를 찾았고요. 맵상 간라펠드 마을에서 바로 위쪽에 이곳에 보면 파란 물음표 드라켄가르드 지도 두 번째 찾았고요. 이곳 네스타 샤프트 마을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아래로 내려갑니다. 여기 보시면 파란 물음표 위치에서 조사. 이렇게 해서 세 번째까지 완료. 번스베르크 마을 현재 위치에서 왼쪽 아래로 내려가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위치, 현재 위치 여기서 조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럼 네 번째까지 완료. 셋째 마을 이 위치에서 올라가서 현재 위치 이 위치에서 조사. 이렇게 해서 5개 모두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